리셋의 시대에 태어나는 것은 행운이라는 것에 대하여. 공성을 알고 공성이 되려는 것, 무를 알고 온전한 무가 되려는 것, 이보다 수승한 깨침은 없다. 그러나 자신이 존재하면서 실제로 공성이 되거나 무가 된다는 것은 실로 불가능하다. 그래서 본래의 무가 자신에게 현실로 이루어지기까지는 아직은 존재를 더 깊이 들여다보고 존재가 감추어 놓은 다양한 숨겨진 비밀장을 알아야 한다. 이 모든 우주 만물이라고 하는 존재라는 것은 의심을 통하여 관찰을 일으키고 지속적 관찰은 확신으로 변한다. 이 세상의 비밀을 거의 모두 알았을 때 상반된 두 가지 견해는 머무르느냐 벗어나냐의 문제밖에는 없다. 더 구체적으로는 존재에 머무를 것인가 아니면 아예 존재에서 벗어날 것인가이다. 살펴보면 머무를 것인가 벗어날 것인가에 대한 개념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일반적 개념과 궁극적 개념 두 가지가 있다. 일반적 개념의 벗어남은 지구라고 하는 감옥에서 탈출하여 지구에서의 인과와 윤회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반면 궁극적 개념의 벗어남은 자신의 본체인 영혼이 만들어지기 이전인 본래의 무가 되는 것이다. 이 둘의 차이점은 한마디로 존재냐 비존재냐의 선택이다. 이때는 언어도 현상도 사라져 자신 스스로의 선택만 있게 된다. 알려줘도 모르고 알 수도 없는 상태에 이른 것이다. 오직 자신이 인간으로 있을 때 수행하고 닦은 바 그대로의 선택이다. 수행자의 길을 가는 사람 중 극히 일부는 존재를 들여다보고 자신이 인과와 윤회에 갇혀 있으며 벗어나기 어렵다는 것을 절감하고 좌절도 한다. 어떻게든 인간에서 벗어나 아미타불의 극락정토와도 같은 천상의 존재로 태어나기 위하여 그것에 걸맞는 원인을 쌓으며 살아간다. 그러나 그렇게 드문 수행자 중에 또 극히 일부는 천상의 존재로 태어난다고 하여도 온전히 벗어나는 것은 아니며 인과에 따라 모습과 상황만 달라졌을 뿐이라는 것을 안다. 천상의 세계라고 하는 또 다른 환경에 태어나도 인과와 윤회에 얽혀서 아직은 못 벗어나고 갇혔음을 안다. 즉 천상의 인과와 인간의 인과는 서로 다르지 않음을 안다. 비유하자면 천상의 신이 되어 전지전능의 저도 욕계에 갇힌 존재에 불과하며 무색계의 신이라고 하여도 아직은 존재에서 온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존재하고 있음을 알기 때문이다. 즉 더는 존재하려는 이유가 소멸한 탓이다. 나아가 존재의 미련이 모두 소멸된 것이다.
마치 빅뱅 이전의 한 점으로 응축하듯 그 응축된 점은 마치 무에 이르는 것과 같다. 무극 이전이든지 태극 이전이든지 온전히 없는 무의 상태에 이른다. 이것이 본래의 없음인 온전한 무의 실현이다. 이러한 완전한 소멸은 더는 존재를 만들지 않는다. 사람들은 소멸을 두려워하고 공포마저 느낀다. 그러나 이 길의 끝 경계에 마침내 다다르면 소멸만큼 온전한 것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십일 세기 마지막 때에 태어난 것은 행운이다. 정확히는 자신의 남과 다른 원력인 것이며 무수한 윤회 속에서 마침내 때에 이른 것이다. 다행스러운 점은 괴로움이라는 거대한 장애물이 없었다면 어떻게 속임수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각성할 수 있었겠는가. 이런 존재의 비밀은 인연이 있는 한 두 사람만 알면 그만이다. 번거로워지고 혼잡해지면 그때는 문제가 발생한다. 있는 듯 없는 듯하여 인연이 닿아서 눈치 빠른 사람만 몰래 알면 그만이다. 인류의 일생과 역사는 리셋의 연속이다. 숨 한 번 들이쉬고 내뱉음도 리셋이며 하루 일과도 리셋이고 일상이 리셋이다. 나아가 인류의 역사도 여러 번 리셋되었으며 거인도 리셋되었고 공룡도 리셋되었으며 나아가 인류도 일곱 번째 리셋이 다가오고 있다. 리셋 시대에 태어남은 커다란 은총이다. 여러 정보와 지식을 통하여 최상의 깨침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인데 관찰자가 퍼즐을 맞추다 보면 어느덧 존재라고 하는 커다란 그림이 완성되는 것과 같다. 또한 그 그림 속에서 자신이 영원히 벗어나지 못함을 인식하는 것이다. 이것은 스스로 아는 것이지 누군가 알려줘서 아는 것이 아니다. 안만으로는 찾아보아도 알 수 없으며 보이지 않는다. 이러한 무수한 퍼즐 조각이 모였다가 흩어지기를 반복하여 마침내 존재라고 하는 큰 그림이 그려졌을 때가 되어서야 진정한 무아와 공성에 이르게 된다. 이것이 바로 상락아정한 상태이며 마음을 내되 머물지 않고 텅 빈 공성으로 비추어 마침내 비존재에 이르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다. 이것은 밥 먹는 것보다 중요하며 과장해서 표현하자면 이십사 시간 자신에게 현실로 드러난다. 이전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것이 마침내 자신에게 지금 현실로 드러난다. 비유하자면 신발을 신고 밖으로 나가는 것과 같다.